어, 순종하는 마음 나왔는데요. 아까 저희가 이렇게 나눔할 때 드렸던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제가 지난주에 우리 양 목사님이 여기서 간증하실 때 가슴이 뛴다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저 가슴 뛰는 게 나한테도 좀 경험이 됐으면 좋겠다. 저는 사실 전도를 굉장히 하고 싶은 마음은 너무나 많은데 이 말하자면 출구 돌파구가 없었어요. 근데 저는 다행, 그러니까 혼자 나가기가 굉장히 힘들었고 우리 사모는 또 <laughs> 전도하는 게 굉장히 쑥스러워해가지고 더 못 나가고 그래서 교회는 사실 개척한 지가 좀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전도를 안 하면은 씨가 뿌리, 씨를 안 뿌렸으니까 당연히 열매가 없죠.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었는데 예심에 와가지고 아, 나도 한번 여기서 훈련받으면 잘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생기고 여기서 어, 잘 훈련받아서 또 주변에서 감사하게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전도할 수 있도록 또 도와주시고 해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스탠바이 한번 <laughs> 나가서 하려고 이번 주에는 명함 전도지를 잘 달, 이게 정확히 외워가지고 다음 주에 전 나가서 그 가슴 뛰는 거에 저한테 어떤 건지 좀 <laughs> 경험되면 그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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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